通用、
통용하다, 두루 쓰다.
同胞、
친형제 자매, 동포, 결애.
同志、
동지,
铜矿、
동광,
童话、
동화.
统计、
통계하다, 집계하다.
统统、
모두, 전부.
投机、
투기하다, 잘 통하다, 마음이 맞다.
投降、
투항하다, 굴복하다.
投票、
투표하다.
投掷、
투척하다, 던지다.
突、
대머리다, 머리나 털이 벗어지다.
突破、
돌파하다, 타파하다.
图案、
도안, 디자인.
徒弟、
도제, 제자, 견습공.
涂抹、
칠하다, 바르다.
途径、
경로, 절차, 루트.
土壤、
토양.
团结、
단결하다, 사이가 좋다.
团体、
단체.
团圆、
한데 모이다, 둥글다.
推测、
추측하다, 짐작하다.
推翻、
전복시키다, 뒤집다, 번복하다.
推理、
추리하다,
推论、
추론하다.
推销、
판로를 넓히다, 널리 팔다.
吞咽、
삼키다,
托运、
탁송하다.
拖延、
끌다, 미루다, 연기하다, 연장하다.
脱离、
이탈하다, 떠나다, 벗어나다.
妥当、
타당하다, 적당하다.
妥善、
알맞다, 적절하다.
妥协、
타협하다,
椭圆。
타원.
唾沫、
침, 타액.
挖、
와, 와우.
娃娃、
인형, 아기, 어린애.
挖掘、
파다, 캐다, 발굴하다.
瓦解、
와해하다, 무너지다.
歪曲、
왜곡하다.
外表、
겉, 겉모양, 외모, 외관.
外界、
외계, 외부.
外向、
외향적이다.
外行、
문외한이다, 경험이 없다. 문외한, 비전문가.
完、
환, 환, 알.
完备、
다 갖추었다, 완비되어 있다.
完毕、
끝나다, 종료하다.
玩弄、
장난하다, 가지고 놀다, 놀리다, 희롱하다.
玩意、玩意儿、
물건, 장난감.
顽固、
완고하다, 고집스럽다.
顽强、
완강하다, 맹렬하다.
挽回、
만회하다, 돌이키다, 되찾다.
挽救、
구해내다, 구조하다.
惋惜、
애석하다, 안타깝다, 아쉽다.
万分、
대단히, 매우, 절대로, 도저히.
网络、
인터넷, 네트워크.
往常、
평소, 평상시.
往事、
지난일, 옛일.
妄想、
망상하다, 헛된 생각을 하다.
危机、
위기,
威风、
위풍, 위험, 위풍 있다.
威力、
위력,
威望、
위엄, 명망.
威信、
위신, 권위.
微观、
미시적,
为难、
난처하다, 곤란하다.
为期、
얼마 동안을 기한으로 하다.
为首、
누구를 우두머리로 하다. 누구를 대표, 선두, 리더로 하다.
违背、
위배하다, 어기다.
唯独、
유독, 단지.
维持、
유지하다, 지지하다.
维生素、
비타민.
维修、
수리하다, 보수하다.
伪造、
위조하다, 날조하다.
委员、
위원.
卫星、
위성.
未免、
아무래도 무엇이다. 무엇을 면할 수 없다. 꼭 무엇하다.
位于、
어디에 위치하다.
畏惧、
두려워하다, 무서워하다.
胃口、
위, 식욕.
慰问、
위문하다, 위로하다.
温带、
온대, 온대지방.
温和、
온화하다, 따뜻하다, 부드럽다.
文凭、
졸업장, 증서, 자격증.
文物、
문물, 문화재.
文献、
문헌.
文雅、
고상하다, 우아하다, 점잖다.
文艺、
문예.
问世、
세상에 나오다, 출판되다, 발표되다.
窝、
둥지, 굴, 집.
乌黑、
새까맣다, 깜깜하다.
污蔑、
헐뜯다, 모독하다.
诬陷、
모함하다.
无比、
비할 바 없다, 아주 뛰어나다.
无常、
무상이다, 무료이다.
无耻、
염치 없다, 후한무치하다.
无从、
무엇할 길이 없다, 어쩔 수가 없다.
无非、
단지 무엇일 뿐이다, 반드시 무엇이다, 무엇이 아닌 게 없다.
无赖、
무례하다, 억지를 부리다, 무례한, 건달.
无知、
무지하다, 무식하다.
武侠、
무협, 협객.
武装、
무장하다.
侮辱、
모욕하다.
舞蹈、
무도하다, 춤추다.
务、
무엇 하지 마라, 무엇 해서는 안 된다.
务必、
반드시, 필히.
务实、
실무에 힘쓰다.
物资、
물자,
误差、
오차.
误解、
오해하다.
夕阳、
석양, 낙조.
吸取、
빨아들이다, 흡수하다, 섭취하다.
昔日、
옛날, 이전.
牺牲、
희생하다.
熄、
시내, 시냇물.
熄灭、
불을 끄다.
膝盖、
무릎.
习俗、
풍속, 풍습.
袭击、
습격하다.
媳妇、
아내.
喜悦、
희열, 기쁨, 기쁘다, 즐겁다.
系列、
계열, 시리즈.
细胞、
세포.
细菌、
세균, 박테리아.
细致、
꼼꼼하다, 치밀하다.
峡谷、
골짜기, 협곡.
狭隘、
폭이 좁다, 속이 좁다, 편협하다.
狭窄、
좁다, 비좁다.
狭、
노을, 놀.
下属、
부속되다, 부속, 산하, 부하, 아랫사람.
夏令营、
여름 캠프.
先进、
선진적이다, 앞서 있다.
先前、
이전, 앞서.
纤维、
섬유, 섬유질.
掀起、
들추다, 열어젖히다, 넘실거리다, 불러일으키다.
鲜明、
선명하다, 뚜렷하다.
闲话、
잡담, 한담.
贤、
활시위, 악기의 줄, 태엽.
贤惠、
어질고 현명하다.
衔接、
맞물리다, 이어지다, 연결, 이음새.
嫌、
싫어하다, 미워하다, 꺼리다.
嫌疑、
의심하다.
显著、
현저하다, 눈에 띄다, 두드러지다.
现场、
현장, 현지.
现成、
기성의, 이미 만들어진.
现状、
현상, 현황.
线索、
실마리, 단서.
宪法、
헌법.
陷害、
모함하다.
陷入、
나쁜 상황에 빠지다, 몰입하다.
馅、馅儿、
만두, 떡, 빵 등에 넣는 소.
乡镇、
향진.
相差、
서로 다르다, 차이나다.
相等、
서로 같다, 대등하다.
相应、
상응하다, 응당 무엇 해야 한다.
镶嵌、
끼워 넣다, 박아 넣다, 상감하다.
响亮、
우렁차다, 소리가 높고 크다.
响应、
호응하다, 응답하다.
向导、
길을 안내하다, 길 안내자, 가이드.
向来、
본래부터, 여태까지, 줄곧.
向往、
동경하다, 지향하다.
向、
골목.
消除、
제거하다, 없애버리다, 퇴치하다.
消毒、
소독하다.
消防、
소방.
消耗、
소모하다, 소비하다.
消极、
소극적이다, 부정적이다.
销毁、
소각하다, 불살라버리다.
肖像、
초상.
效益、
효과와 이익.
协会、
협회.
协商、
협상하다, 협의하다.
协议、
협의하다, 합의하다, 협의, 합의서.
协助、
협조하다.
携带、
휴대하다.
写作、
글을 쓰다, 글쓰기, 창작.
泄露、
누설하다, 폭로하다.
泄气，
화풀이하다, 기가 죽다.
谢，
부스러기, 찌꺼기.
谢绝，
사절하다, 정중히 거절하다.
心得，
소감, 느낀 점.
心灵，
심령, 영혼, 정신, 마음.
心态，
심리상태.
心疼，
몹시 아끼다, 매우 사랑하다, 아까워하다.
心血，
심혈, 피땀.
心眼，心眼儿，
마음씨, 눈치, 재치 있다.
心情，
부지런하다, 근면하다.
欣慰，
흐뭇하다, 기쁘고 위안이 되다.
新郎，
신랑,
新娘，
신부.
新颖，
참신하다, 새롭고 독특하다.
薪水，
급료, 봉급.
信赖，
신뢰하다, 믿다.
信念，
신념, 소신.
信仰，
종교를 믿다, 신앙.
信誉，
신용과 명예, 신망.
兴隆，
흥하다, 융성하다, 번창하다.
兴旺，
흥하다, 왕성하다, 번창하다.
兴，
비린내가 나다, 비리다.
形式，
형사.
形态，
형태, 모양.
行政，
행정.
幸好，
다행히, 운 좋게.
性感，
섹시하다, 성적 매력.
性命，
목숨, 생명.
性能，
성능, 기능.
性情，
성정, 성질, 타고난 본성.
凶恶，
흉악하다, 사납다.
凶手，
살인자, 살인범.
胸怀，
가슴에 품다, 포부, 생각.
胸膛，
가슴, 가슴팍.
雄厚，
풍부하다, 충분하다.
修养，
휴양하다, 요양하다.
修复，
수리하여 복원하다, 복구하다, 회복하다.
修建，
건립하다, 건설하다.
修理，
수리하다, 수선하다.
羞耻，
수치, 치욕, 부끄러움.
秀，
수놓다, 자수하다, 자수, 자수품.
须知，
반드시 알아야 한다. 주의사항.
虚假，
허위, 거짓.
虚荣，
허영, 헛된 영화.
虚伪，
허위, 거짓.
需求，
요구되다, 필요로 하다. 수요, 요구.
许可，
허가하다, 승낙하다.
序言，
서문, 서언, 머릿말.
序幕，
목축하다.
酗酒，
술주정하다, 폭음하다.
嗅觉，
후각.
宣誓，
선서하다.
宣扬，
선양하다, 널리 알리다.
悬挂，
걸다, 내걸다.
悬念，
걱정하다, 염려하다, 궁금해하다.
旋律，
선율, 멜로디.
旋转，
빙빙 돌다, 회전하다.
选拔，
뽑다, 선발하다.
选手，
선수.
削弱，
약화시키다, 약화되다.
学历，
학력.
学说，
학설, 남이 한 말을 그대로 남에게 말하다.
学位，
학위.
血压，
혈압.
熏陶，
영향을 주다.
寻觅，
찾다, 구하다.
巡逻，
순찰하다.
循环，
순환하다.
压迫、
압박하다, 억압하다.
压岁钱、
세뱃돈.
压缩、
압축하다, 줄이다.
压抑、
억누르다, 억압하다, 답답하다.
压榨、
압착하다, 눌러서 짜내다.
压制、
억제하다, 억압하다.
押金、
보증금, 선금.
亚军、
이 위, 이 등, 준우승.
淹没、
침몰하다, 물에 잠기다.
延期、
연기하다.
延伸、
뻗다, 뻗어나가다, 확대하다.
延续、
연속되다, 계속하다, 연장하다.
严寒、
혹한, 강추위, 엄동설한, 추위가 심하다.
严禁、
엄금하다.
严峻、
위험있다, 가혹하다.
严厉、
호되다, 매섭다.
严密、
치밀하다, 주도 면밀하다.
言论、
언론.
岩石、
암석, 바위.
沿海、
연해, 바닷가 근처.
炎热、
무덥다, 폭염더위.
掩盖、
덮어씌우다, 감추다, 숨기다.
掩护、
엄호하다.
掩饰、
숨기다, 속이다.
眼光、
시선, 눈빛, 안목, 통찰력.
眼色、
눈짓, 눈치, 센스.
眼神、
눈매, 눈빛.
眼下、
현재, 지금.
演变、
변화하다, 달라지다.
演讲、
강연하다, 연설하다, 강연, 연설.
演习。
연습하다, 훈련하다, 연습, 훈련.
统筹兼顾，
여러 방면의 일을 통일적으로 계획하고 고루 돌보다.
微不足道，
하찮아서 말할 가치도 없다. 보잘것없다.
无动于衷，
아무 느낌이 없다. 전혀 동요하지 않다. 무관심하다.
无精打采，
풀이 죽다. 의기소침하다. 맥을 못 추다.
无可奉告，
알릴 것이 없다. 노코멘트.
无可奈何，
방법이 없다. 어찌할 도리가 없다.
无理取闹，
이유 없이 소란을 피우다. 생트집을 잡다.
无能为力，
무능하여 아무 일도 할 수 없다. 어쩔 수가 없다.
无穷无尽，
무궁무진하다.
无微不至，
미세한 것까지 이르지 않음이 없다. 세심히 보살피다.
无忧无虑，
아무런 근심 걱정이 없다.
物美价廉，
물건도 좋고 값도 싸다.
喜闻乐见，
즐겁게 듣고 보다.
相辅相成，
서로 돕고 보완하여 일을 완성하다.
想方设法，
온갖 방법을 생각하다.
小心翼翼，
조심스럽게, 매우 조심하다.
欣欣向荣，
초목이 무성하게 자라다, 번영하다.
新陈代谢，
신진대사, 새로운 것이 낡은 것을 대신해 생겨나다.
兴高采烈，
매우 흥겹다, 신바람나다.
兴致勃勃，
흥겹다, 흥미진진하다.
悬崖峭壁，
깎아 지른 듯한 절벽.
雪上加霜，
설상가상, 눈 위에 서리가 내리다, 엎친 데 덮치다.
循序渐进，
차례대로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다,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나가다.
烟花爆竹。
불꽃놀이와 폭죽.